산림청장 임상섭입니다. 어, 경북 의성과 안동지역 산불 진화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공육 시 기준 경북 의성 산불은 전체 화선 길이 이백십사 점 오 킬로미터, 산불 영향구역은 만 이천오백육십오 헥타르입니다. 어제 이십이 시보다 화선 길이가 약 오십 킬로미터, 산불 영향구역 약 사천칠십오 헥타가 증가하였습니다. 십육 시경에는 안동시 길안면 지역으로 산불이 확산되었습니다. 어제 야간 산불 진화, 산불 진화 인력 천칠백칠십이 명을 투입하여 산불 진화 활동과 민가 및 고운사, 옥련사 등 주요 시설 방어 활동을 시행하였습니다. 전일 진화율이 육십 퍼센트였으나 바람의 영향으로 밤새 화선이 늘어 진화율이 오십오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또한 지휘본부 주변 산불 확산으로 인해 안전을 위해서 안계면 사무소에서 경북 의성 지역 재활센터로 지휘본부를 이동하였습니다. 현재 기상 상황은 북동풍으로 평균 초속 일 미터로 불고 있으며 기온은 십이 점 팔 도입니다. 다만 오늘 오후 최대 순간풍속 초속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의 바람이 불 때가 있으며 낮 최고 기온이 이십육 도까지 상승함에 따라 산불 확산 위험이 높은 상황입니다. 금일 진화 계획으로는 산불 진화 헬기는 산림청 열두 대, 지자체 스물두 대, 소방 열 대, 군 열여덟 대로 초기에 육십이 대부터 투입하고 국방부 등 유관기관과 협의해서 금일 칠십칠 대까지 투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안계면 안평면 지역은 일출과 동시에 진화를 시작했고 안동 지역은 연무로 인해 여덟 시부터 본격 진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상진화는 산불 진화, 특수진화대, 소방, 군부대 등 총 삼천백오십사 명과 진화장비 사백오십삼 대를 투입해서 주요 지역을 방어하는 등 총력 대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상진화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북부지방산림청과 중부지방산림청의 고성능 산불 진화 차량 아홉 대, 산불 특수진화대 백삼십육 명, 공중진화대 열한 명을 추가로 투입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주민 대피 현황입니다. 현재 의성 지역에 천오백오십이 명, 안동 지역 천이백육십사 명 등 총 이천팔백십육 명이 의성 실내체육관 안동 도립요양병원으로 대피를 완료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없습니다. 다만 구십이 개소의 시설 피해가 있었으며 북의성에서 청송 분기점 고속도로 양방향이 통제되어 있는 것, 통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을 지나시는 분들은 국도로 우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후부터 강한 바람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진화 대원분들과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인명과 재산 피해를 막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